우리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좀 어디야 여기. 이 엑스파 끝났다고 보면은 사실 뒤에 엄청 큰 거 남았는데. 아씨, 이래주면 좋긴 하겠는데. 이게 끝났다 보면 이게 큰 거 남았는데. 아니면 이렇게든. 이거 하나 남았는데 뒤에. 그쵸? 이전에 상세하게 했죠? 맞아, 했어. 어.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반등하려면 우리가 볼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진짜. 여기서 돌아가는 거. 이 자리, 이 자리 돌아가는 거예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요 자리 돌아가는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진짜. 롱 받으려면 여기서 돌아야 돼. 안 그러면은 이게 위험해. 그러면 이 자리까지 봐야 되니까 여기 이거 보고 그 다음 이 파동, 이 앞전 상승 파동에 대한 것까지 다 봐야 되니까 굳이 거기까지는 얘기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오구일에 롱이 물렸는데, 오, 구국님 능력자네. 지금 뭐야, 천삼백 불 정도 물려있는데 그만큼 빠졌는데 파세요. 그 정도면 팔고 떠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구국님은 좋은 선택인 것 같아. 서로한테 윈윈 아닐까. 자, 제트알오. 어. 아, 아 그럼 오구일에 물려서 아직도 들고 있으면은 떠나야지. 그걸 뭘 물어보고 있나. 나 같으면 물어보는 길에 이미 지웠다. 롱 팔고. 롱 뭐 팔면 남는 거라도 있나? 오구일에 물렸으면? 남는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있어요? 혹시 그 마음 아팠으면 미안합니다. 네. 그냥 그렇게, 그런 걸로. 우리 이거는 이 제트알오는 이렇게 봅시다. 요 자리. 제가 잡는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잡잖아요. 저는 뭐 얘를 조금 더 러프하게 제가 조금 더 잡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 여기까지 내려가지고 이큐 값이 이게 닿아야 되는데 이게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지금 이게 이큐가 안 닿아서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 이 정도라고 합시다. 요, 여기 이큐가 닿아야 돼요. 저는 이게 교육 영상에 있어요. 아이, 구궁은 때려도 되는 거 아닌가? 우리 나름 친해요. 구궁이랑 나름 친해서 뭐 나중에 욕한 사발이 하든지 하겠지. 그래도 오구일에 물렸으면은 좀 맞아도 되지 뭐. 그게 어디 사람 손인가?
초등학생도 그거보다 잘하겠다. <laughs> 미안합니다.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구공이라서 그런 거예요. 이해해 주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가 분산 나오는 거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스케일이 커지는 걸로 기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앞전 상승에 대한 분산이 여기까지 나왔는데 이거에 대한 분산이 이것까지 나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커질 수 있다라는 걸 고려하셔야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만약에 이거 볼 게 아니라면 두 번째 케이스는 하나 더 있죠. 롱에 대한 확장. 이거. 여기에 대한 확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스케일의 확장이죠. 이거에 대한 확장. 이거 안 나오면 큰일 나죠. 얘도. 여기 깨, 여기 깨지면 큰일 나는 거죠. 어, 요것만 고려하시면 돼요. 이거는 손절가가 명확해서 이런 애들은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얘를 다른 방식으로 옆으로 길어지는 형태 또는 여기서 매집이 나온 형태에서 올라가는 거로 보면 여기가 지금 강세 신호 자리예요. 여기서 올라온 상승으로 기준으로 보면 여기 시장 구조 부셔가지고 아까 제가 그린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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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신데 지금 이거 그 씨에이치오씨에이치 만들어낸 거잖아요. 여기서 만들어내고 비오에스로 뚫어버린 거니까. 그래서 파동 그 이게 올라간 건데, 이때 올라간 이 자리가 내려올 때 장대봉으로 꽂았던 그 자리, 장대봉으로 올라갔던 그 자리에서 나타난 비피알의 개념이자 와이코프, 여기서 돌아간 와이코프의 모식도 두 번째 거에 해당하는 강세 신호라고 봐야 되거든요. 여기가. 그럼 이 강세 신호 자리에서는 깨지면 커, 아파요. 그러니까 방향성이 크게 나오는 자리예요. 이런 자리들이 크게 나옵니다. 강세 신호 자리는. 그런데 아래쪽 하방은 정해진 게 있어 보이니 요거는 어, 아래쪽 내려왔을 때 또는 이 자리 지금 요 첫 조정 자리 자세히 보면 여기 마지막 조정 파동 자리, 그리고 올라갈 때 거기 저항 확인했고 내려오면서 지지 확인한 자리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입니다. 아이고, 여기랑 여기랑 다 확인된 자리예요. 이 자리 지켜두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명확하리라고 봐요. 매매적인 자리는. 다음 뭐였죠?
이룸 코인랩스에서는 더 많은 동영상을 준비 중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홈 화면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